안녕하세요. 이번 주 앵커를 맡은 안정입니다. 빛교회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대강절 두 번째 주일이며 우리 교회 창립 44주년 생일입니다. 여성교회에서 떡을 준비했습니다. 12월 합심기도 제목이 배포되었습니다. 1010 기도회에 동참해주세요. 지난주 마스크 전도는 20명에게 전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지난 추수감사헌금이 1,450만 원입니다. 2년 만에 열리는 군선교와 교정선교 등 선교와 구제에 사용됩니다. 어느 무명성도의 목적 헌금으로 대한성서공회를 통하여 아프리카 콩고 민주공화국에 불어성경을 지원하게 됩니다. 교육부에서 내년도 달력을 준비하셨습니다.
2022년도 달력을 주문 제작한 교육부입니다. 각 나라들이 배경으로 나와 있는 달력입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하신 주님의 말씀처럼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벽걸이 달력을 선정하였으며 탁상용 달력은 스케줄 관리하시기 좋게 큰 사이즈로 제작하였습니다. 달력은 넉넉하게 준비하였으니 필요하신 만큼 가져가셔서 전도용으로도 사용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해에는 달력을 보시면서 세계 선교를 품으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선교사 지원부에서 15개국 선교사님들께 달력을 발송 완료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윤경진 권사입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이번에 내년도 우리 교회 달력을 만들어서 총 15개 나라의 선교사님들께 이렇게 발송을 해드렸는데요. 이는 그 선교사님들이 현지에서 이렇게 선교를 하다 보면 달력이 꼭 필요하다는 이런 요청에 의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지 교회의 반응을 이렇게 들어보니까 우리 교회 달력이 질이 매우 좋아서 그 각각 성도님들의 집에다 이렇게 걸어놓고 매우 자랑스러워한다는 아주 반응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특히 이번에 헝가리 교회인 부다페스트 은혜 한인교회는 우리 현지교회 이름으로 우리가 이렇게 출력을 해서 보내드렸는데 신성학 선교사님께서 23년 만에 우리 이름으로 처음으로 우리 달력이 생겼다라고 이렇게 매우 고마워하셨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전 세계에서 우리가 그 5개 나라는 물품을 보낼 수가 없어서 현지에서 출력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원해 드렸는데 선교사님들이 아주 유용하게 활용했다고 감사 인사를 이렇게 하셨습니다. 벌써 올해 연말이고 12월 달이 다 되었는데요. 정말 내년에는 이 코로나가 좀 잠잠해져 가지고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선교사님들이 정말 마음 놓고 이렇게 선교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문화부에서 지난 1년간 준비한 빛교회 할렐루야 찬양대 첫 솔리스트 음원이 완성되었습니다. USB에 담아드립니다. 사랑의 라면이 내곡동 복지관에 전달되었고 평화의 집 보육원에 토끼털 목도리가 전달되었습니다. 감사의 인사와 사진을 보내오셨습니다.
먹겠습니다. 안녕.
지난주까지 민영호 권사님의 시와 사진전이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
할렐루야, 민영호 권사입니다. 목사님의 권유로 생애 첫 시화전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행사가 하나님의 뜻하신 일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 행사를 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올립니다. 이 전시회를 하면서 느꼈습니다만 제가 시로 하나님께 새로운 찬양을 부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저의 전시회가 선교의 다리의 역할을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작은 저의 수고가 하나님께 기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선하게 또 은혜롭게 인도하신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와 기쁨을 돌리며 그동안 도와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주부터 한 달간 김동진 권사님의 시와 그림전이 전시됩니다. 지난주 최종 성도가 참여한 뮤지컬 컬러칩 쿠키스에 다녀왔습니다. 노숙인 거리의 천사들 사역이 이번 주 금요기도회 이후 진행됩니다. 당회가 12월 26일 12시 예배 후 본당에서 진행됩니다. 문서선교팀에서 교회 인근 지역 주민들께 성탄카드를 발송합니다. 복음이 잘 전달되도록 기도해주세요. 강릉 큰사랑교회의 요청으로 국내 전도팀에서 전도용품을 지원했습니다. 사랑의 성미가 우면동 늘푸른교회에 전달됩니다. 성탄 축하 발표회가 12월 19일 주일 오후 예배에 있습니다. 성경 일독자는 신종우 집사, 김보영 집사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대강절 둘째 주 주신 선물에 감사하는 한 주 되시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